안녕하세요. 아로마 가든입니다. 오늘은 우리 여기 등 뒤쪽에 이렇게 달려있는 신장에 관련된 블렌딩 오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등 뒤에 이렇게 등에 우리가 열중 쉬었 했을 때 약간 위에 안쪽에 있는 그런 장기라서 등 뒤쪽을 이렇게 잘 발라주면 좋은 에센셜 오일이거든요. 일단은 한번 용기 소독부터 해볼게요. 식물성 에탄올로 소독하겠습니다. 흔들어서 거꾸로 이렇게 두고요. 자, roll-on도 소독하고요. 자, 그 다음에 겉뚜껑도 소독하겠습니다. 자, 습기를 잘 제거해 주시고요. 자, 굳지 않는 코코넛 오일 50% 먼저 채우겠습니다. 용기가 정말 예뻐요. 이 용기에다가 시더우드 오일, 신장에도 좋고요. 당뇨에도 굉장히 좋은 오일이고요. 이제 탈모에도 되게 좋은 오일이거든요. 여기다가 15방울 넣어볼게요. 시더우드 오일이 좀 잘 안 떨어져요. 측백나무과죠, 시더우드가. 좀 안 나와서 제가 겉뚜껑을 한번 제거를 하고 넣어 볼게요. 이렇게 45도 각도로 걸고요. 이렇게 하면 쉽게 캡을 제거할 수 있어요. 넣어볼게요. 둘, 셋, 넷, 열네, 15. 그 다음에 또한 굉장히 신장에 좋은 오일이죠. 아로마 터치. 이것 자체도 또한 블렌딩 오일이에요. 이 아로마 터치 오일은 마조람, 페퍼민트, 바질, 자몽, 라벤더 오일로 블렌딩된 에센셜 오일이에요. 15방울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11, 12, 13, 14, 15. 주니퍼베리 10방울 넣어볼게요. 이건 잘 숙성된 주니퍼베리 오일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세 가지 오일에 시너지 효과를 주어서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그 코파이바 오일과 프랑킨센스 오일 넣을게요. 15방울 넣겠습니다. 11, 12, 13, 14, 15. 자, 항암, 항염, 항균 작용을 하는 프랑킨센스 오일을 15방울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11, 12, 13, 14, 15. 이 나머지 공간은 굳지 않는 코코넛 오일로 90%까지 채울게요. 이렇게 채워서 뚜껑을 닫고 50번 흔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신장관리 블렌딩 오일이 만들어졌어요. 자, 바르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등 뒤쪽 열중 쉬어댔을 때 보다 조금 더 위에 열중샷보다 조금 더 위에 여기를 롤온으로 이렇게 문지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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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시면 돼요. 이 신장관리 오일은 이걸로 귀 마사지를 하면 굉장히 좋은 에센셜 오일이에요. 그래서 귀 앞쪽, 뒤쪽 다 이렇게 다 발라서 손가락을 가위 모양으로 하고 쓱쓱 쓱쓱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또 톡톡톡톡 해서 귀 마사지를 해보세요. 귀를 조물조물조물 이렇게 만지면서 귀 마사지를 하면 굉장히 좋은 블렌딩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쪽도 털어서 귀 마사지 하시고 귀 앞쪽 뒤쪽 바르시고 이쪽도 가위 모양으로 쓱쓱쓱 발라주시고요. 자, 남는 오일로 이렇게 귀 마사지를 해보세요. 귀를 조물조물조물조물 마사지 하시고 옆으로도 당겨주시고 밑으로도 당겨주시고 위로도 당겨주시고 귀 관리를 하시고요. 신장 그 경락이 흐르는 톡톡 이렇게 쳤어요. 후두부 머리 뒤쪽을 이렇게 발라주시면 여기가 신장이 지나가는 경락 자리라서 굉장히 신장을 좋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오일이에요. 이렇게 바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수분 대사도 잘하고 여러분들이 건강한 신장을 가지기 위해서 매일 하루 두세 번씩 바르면서 관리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신장관리 오일을 만들어 보았어요. 여러분도 더 건강하고 더 젊어지게 열심히 관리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재밌는 아로마 정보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